말씀 듣겠습니다. 찬송 빈들의 마른 풀같이 183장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립니다. 찬송가 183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든 나의 영혼 주님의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창대한 물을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오늘 시편 63편 말씀 듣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니
칼의 세력에 넘겨져 성냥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시의 머릿말에 보니까 다윗의 시, 유다 광야에 있을 때에, 광야는 다윗의 경우에는 광야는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였습니다.
광야는 사람들이 없는 곳이죠. 황무지, 사람이 살 수 없는 곳. 그래서 선지자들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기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광야로 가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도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만을 먹고 살았다. 사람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사람이 없는 곳에서 오직 하나님께만 그의 생명을 맡기고 살았죠. 그래서 그것은 내가 정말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경우에는 광야는 다윗이 사람을 피해서, 권력자를 피해서 도망 다닐 때 어쩔 수 없이 광야로 쫓겨나는 것이죠. 이 다윗의 경우에는 쫓겨다닐 때 안타깝게도 정말 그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다 떠나서 광야에서 유랑하는데, 사울의 정권 아래 있을 때, 사울은 그의 장인이기도 했죠. 그 왕이기도 했고 장인이기도 했는데, 사실은 왕에게 보호를 받아야 되죠, 백성이. 충신이 왕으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되죠. 그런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근데 오늘 시 63편의 해설은 유다 광야에 있을 때라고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언제인가? 그 시에서 찾아야죠. 11절에 보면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네, 여기서 보면 다윗이 왕일 때, 광야의 왕일 때 광야에 있은 것은 우리가 역사를 살펴보면 이때는 더 안타까운 때죠. 그의 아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다윗이 사랑하고 총애하는 아들 압살롬의 외모는 정말 뛰어났다고, 그 왕자 중에 가장 외모가 뛰어난 왕이 압살롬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성경에 보면 서운한 말로 야단치지도 않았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압살롬이 그의 부모의 마음을 크게 두 번 할퀴입니다. 한 번은 그 왕자 자기를 압살롬의 누이 동생을 범한 그 왕자를 죽이고 외국으로 도망가죠. 그리고 그 자식의 정에 못 이길 때 요압의 꾀로 다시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 압살롬이 세상에 그 아버지에 대해서 반역을 일으킨 것입니다. 예, 아버지는 졸지에 맨발로 도망가죠. 그래서 이 광야로 다윗이 숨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기가 막힌 상황입니까? 그 가운데 이 다윗이 간절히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 하나님, 네, 내 하나님이시라. 남의 하나님이 아닌 내 하나님. 하나님이여, 하나님은 내 하나님입니다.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예. 우리가 보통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하면 어려운 일들을 장황하게 나열합니다. 근데 이 다윗이 어려움을 이야기를 하되 장황하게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이 1절에서 간결하게 그가 어떤 정말 상황에 있는지를 마치 황폐한 땅에서 물 없는 땅에서 간절히 물을 찾는 것처럼 물 없으면 사람 살지 못하잖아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다. 3절부터는 찬양이 나옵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 이 다윗에게서 큰 교훈을 배우는 것입니다. 저는 이 시편을 읽을 때 이 특별히 63편에 이 광 아들로부터 그리고 자기의 신복들로부터 배반을 당했을 때는 얼마나 마음이 찢어질 것 같을까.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죄, 내가 이렇게 잘해주었는데, 이렇게 은혜를 베풀었는데 나를 배반하다니. 한두 사람이 배반한 게 아니잖아요. 압살롬, 자기 아들 압살롬에게 압살롬의 세력이 되어서 장군들과 모사꾼들이 다 그에게 빌붙었기 때문에 이 다윗이 쫓겨난 것이죠. 자기 세력이 모자라니까 쫓겨난 것이죠. 그런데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죄를 나열하지 않고 서운함을 나열하지 않고 특별히 나는 다윗의 시에서 그의 아들 압살롬을 직접 겨냥한 글이 하나도 없어요. 이것이 여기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는 거예요. 우리가 그토록 하나님을 배반하고 악한 짓을 밥 먹듯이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그렇게 책망하지 아니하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보는 거예요. 여기 분명히 이 반역의 주동자는 압살롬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그 압살롬에 대해서 이 압살롬의 이름을 거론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그 뒤에는 찬송이 이어집니다. 우리도 어떠한 일을 당했을 때 그 문제를 바라보기 시작하면 원망과 불평에 내가 휩싸여서 마귀에게 휩쓸려 가버리고 맙니다.
아멘.
그런데 이 다윗은 얼마나 지혜로운지 내 사정이 어떻다라는 것만 이야기하고 그 뒤에는 다 자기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다. 지금 이 다윗이 주를 찬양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광야에 있잖아요. 임금으로서 받아야 될 대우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왜요? 모든 문제의 열쇠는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도 어떤 문제가 나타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내가 알아야 됩니다.
아멘.
아멘. 여기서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이 인자하심이라고 번역한 이 단어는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헤세드라는 말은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변함없는 사랑, 완전한 사랑. 신약에서는 이 헤세드를 아가페라고 표현을 했죠. 아가페. 헬라어로는 아가페, 예, 이 히브리어로는 헤세드입니다. 변함없는 사랑. 하나님의 변함없는 그 사랑을 다윗이 붙든 것입니다. 아멘. 예, 우리도 어떤 상황이 오든지 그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그 문제가 더 이상 나에게 주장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여.
주의 변함없는 사랑이 생명보다 나으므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 다윗의 찬양에는 그냥 근거 없는 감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근거가 있죠. 주는 인자하신 분이다. 변함없이 나를 사랑한다. 아멘.
아멘.
이로 말미암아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내 손을 들리라. 골수와 기름진 것으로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아멘.
아멘.
다윗의 지금 상황은 문제가 해결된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나 마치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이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마치 이루어진 것처럼 다윗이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도 마치 이 고통이 다 끝나고 영광이 다시 다 나에게 찾아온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제는 보니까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이미 해결해 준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요? 보니까 내가 주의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다 그랬고, 만약에 이 사실의 이 전쟁의 끝을 알았더라면 이 시가 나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이 시간이 다 흘렀기 때문에 알 수가 있죠. 이 전쟁에서 그의 아들 압살롬이 전사하는 것이죠. 그의 아들이 전사했다라는 소식을 듣자 전쟁에서는 이겼지만 그의 아들이 전사했다라는 소식을 듣자 다윗은 바로 침통함에 빠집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죽고 네가 살았더라. 그러니까 이 시는 전쟁의 승리가 있기 전의 시이죠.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다. 이 다윗은 계속 그가 이미 승리한 것처럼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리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이 세력에 넘겨져서 식량의 먹이가 되리라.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한 자는 주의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네. 여기서 기도는 어떤 것인가? 이것을 확실한 교훈으로 받는 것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앞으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어려움을 바라보면 더 큰 어려움에 빠집니다. 오늘 다윗이 당한 이 어려움이 작은 어려움입니까? 그러나 이 다윗은 인자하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헤세드 하나님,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아멘.
우리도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 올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오늘 이 다윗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기도는 어떤 것인가를 바라봅니다. 우리 하나님 기도는 정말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믿고 앞으로 이루어질 것을 바라고
아멘.
우리 하나님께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임을 보게 됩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도 아버지 하나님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그 사랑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인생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